미국 국방부가 톱 드론 스쿨을 통해 새로운 전투 방식을 훈련합니다. 폭발음이 울리고 검은 연기가 하늘을 덮습니다. 드론 한 대가 급강하하며 적 표적을 포착합니다. 그 조종사는 실제 전투가 아닌 미국 펜타곤이 만든 톱 드론 스쿨 외 훈련생입니다. 이곳은 단순한 연습장이 아니라 다가올 하늘의 전쟁을 위한 실전 실험실입니다. 미국은 지금 드론 지배 시대를 선포했습니다. 미 국방부가 만든 이 톱 드론 스쿨은 단 한 가지 목표로 움직입니다. 하늘을 먼저 지배하는 자가 전쟁을 지배한다. 펜타곤은 드론을 더 많이 배치하는 것을 넘어 그들을 조종하고 지휘할 엘리트 드론 전사를 양성하려 합니다. 이 훈련의 무대는 인디애나주의 캠프 애터베리, 그리고 인근 무스카타턱 훈련센터입니다. 건물 잔해, 전신주, 무너진 골목, 모든 것이 실전처럼 설계된 도시형 전장. 드론은 낮게 비행하며 회피 기동을 연습하고 조종사는 눈앞의 건물 안으로 돌입하며 타깃을 식별합니다. 여기서는 단 1초의 지연도 격추를 의미합니다. 육군의 Combat Lethality Task Force, 민간기업 벡터와 코드 19가 참여했고 그들은 FPV 드론과 광섬유 유선형 드론을 함께 시험했습니다. 동시에 인근 훈련장에서는 해병대 공격 드론팀이 실탄을 사용한 공격 시연을 벌였습니다. 공격 드론이 표적을 추적하자 대드론 요격기가 반격을 가합니다. 폭발과 전파 교란이 뒤엉킨 전자전 시나리오. 이것은 단순한 비행 테스트가 아닙니다. 공격과 방어가 실시간으로 충돌하는 하늘의 실험입니다. 라인베리 중령은 말합니다. 톱 드론은 두 개의 전쟁을 동시에 수행한다. 하나는 데이터의 전쟁, 다른 하나는 전술의 전쟁이다. 펜타곤은 이번 훈련을 통해 파일럿의 조종 데이터, 전파 반응, 표적 탐지 속도, 그리고 방해 대응 시간을 모두 수집합니다. 즉, 조종사의 손끝에서 움직이는 모든 데이터가 전장의 무기로 전환됩니다. 펜타곤은 두 번째 훈련장을 건설 중입니다. 이번엔 도시가 아닌 숲, 그리고 전자전이 핵심입니다. GPS가 끊기고 통신이 왜곡되는 밀집 숲 속에서 조종사는 오직 감각과 전술로 생존해야 합니다. 라인베리 중령은 우리는 적의 재밍 환경을 재현하고 있다며 실제 적성국의 전자전 속에서도 작동 가능한 전투 드론을 만들어내는 것이 목표라고 말했습니다. 톱 드론 스쿨은 T-REX의 일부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미 국방부의 기술 검증 무대로 각 군이 보유한 신기술을 전장에서 시험하고 즉시 평가합니다. 2025년 행사에서는 무려 58개 기술이 검증 대상이 되었고 그중 일부는 바로 합동 신속 실험 단계로 진입했습니다. 이 시스템 덕분에 개발에서 실전까지 걸리는 시간이 과거보다 5배 이상 단축됐습니다. 톱 드론은 군인만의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민간 기업과 대학 연구소가 함께 참여하며 미 국방부와 한 번도 협력한 적 없던 스타트업들도 초청되었습니다. 이들은 저비용 고효율 공격 드론, 자율비행 AI 시스템 등 새로운 전장 패러다임을 가져왔습니다. 이것이 바로 미국이 추구하는 개방형 혁신입니다. 전쟁의 무기는 이제 군수공장보다 연구실과 스타트업에서 탄생합니다.
미국은 2027년까지 모든 군종의 드론 부대를 상시 배치할 계획입니다. 톱 드론 스쿨은 그 인력 양성의 중심이며 T-REX는 기술 검증의 중심입니다. 두 축이 맞물리며 드론 패권 2027이라는 청사진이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하늘은 단순한 정찰 공간이 아니라 AI 데이터 전자전이 얽힌 전투 공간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라인베리 중령은 첫 번째 톱 드론 스쿨의 성과를 기대 이상이라 평가했습니다. 참가 병사들은 실전적 감각으로 목표를 탐지했고 FPV 드론 조종은 실제 전투처럼 정교했습니다. 그는 앞으로 더 긴 훈련 주기, 더 복잡한 장애물, 더 강력한 전자전 위협을 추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훈련은 이제 단순한 실험이 아니라 하늘의 사관학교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톱 드론 스쿨이 보여준 건 단순한 기술이 아닙니다. 그것은 인간과 기계가 하나의 전술 단위로 결합하는 과정입니다. 전쟁의 하늘은 더 이상 조용하지 않습니다. 수백 대의 드론이 비행하고 조종사는 한 손으로는 조이스틱을, 다른 손으로는 전파 방해를 분석합니다. 그 모든 순간이 데이터로 기록되어 전쟁의 알고리즘이 됩니다. 이제 하늘의 질서가 바뀌고 있습니다. 드론은 단순한 기계가 아니라 국가 전략의 신경망이 되었고 톱 드론 스쿨은 그 신경망을 조종할 두뇌를 양성하는 곳입니다. 미국이 만들어낸 새로운 전쟁의 학교, 그 중심에는 한 가지 명제가 있습니다. 하늘을 먼저 장악하는 자가 미래를 지배한다.